미국 고용지표 촉각, 양적 완화 종료, 예, 신호탄 쏠까. 아, 그래서 지금 증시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죠. 예, 그래서 지금 긴축에 대한 부분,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일단 우리나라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예, 금년도 한 시월에서 십일월, 예, 지금 어, 언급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미국은 내년 또 예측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 예, 돈줄 쪼이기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이슈가 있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 미국 양적 완화 종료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아, 한국은 기그, 기준금리 인상, 예, 시기를, 아, 가늠하고 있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유월이 중요하죠. 예, 오월은 증시가 참 많이 어려웠습니다. 어려웠는데 미국도 그렇고, 예, 나스닥 기술주도 그렇죠. 예, 많이 못 가고, 어, 오월달, 예, 그렇게 재미는 없었지만 이제 유월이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미국 고용 지표에 대한, 어, 지금 시선 쏠림에 대한 부분, 미국 내에서 테이퍼링 논의 개시 주장이 연이어 제기되는 가운데, 예, 고용 지표가 개선을 지속한다면 이러한 주장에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예. 그래서 이주열 지금 총재가, 어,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시그널을 보낸 터라 테이퍼링 시기가 앞당겨지면은, 어, 금리 인상 압박이, 어, 더 한층 강화가 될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오월 고용 상황도 호조를 보였을 것으로 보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어, 지금 접종으로, 접종으로 인해 경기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어, 국가에서이기도 하죠. 예. 근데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가 이제 나오면은 또 증시는, 예, 또 휘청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또 중요한 게 중국이 발표하는 오월, 예, 구매 관리자 지수, 예, 피엠아이 역시 주목을 해야 된다. 어, 지금 중국 당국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인, 예, 차이신도 연이어, 예, 오월 피엠아이를 발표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죠. 우리는 이제 수출 중심 국가다 보니까 중국을 배제해서, 배제하고서는 대화가 안 된다. 그러면서 지금 애플도 테슬라도, 예, 중국의, 예, 데이터 센터를 세우면서 중국 입맞추기에 대한 부분들, 예, 입맛 맞추기에 대한 부분들 같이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 아주 중요한 이슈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한국은행 및 세계 주요국 경제지표 발표 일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삼십일 일은 중국, 어, 오월 피엠아이에 대한 부분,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예, 이일날, 유월 이일이죠. 이십일 년도 한국은행, 예, 지금 일, 사분기 예금 취급기관 산업별 대출금에 대한 부분, 예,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그나저나 지금 영끌 비투한 지금 층들은 굉장히 또 이슈가 크다. 아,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예. 그리고 삼 일에는 한국은행, 예, 오월 말 외환 보유액, 예, 그리고 기업 성, 경영 성과 분석 결과에 대한 부분이 나온다. 아, 라는 대목.
그리고 지금 예, 사 일은 미국 오월 고용 동향, 아, 그리고 유럽 어, 연합 어, 사월 소매 판매에 대한 부분, 예, 유럽 경기가 지금 잘 가고 있죠. 예, 그래서 일단 영국이 지금 마스크 다시 착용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일단은 잘 나오고 있다라는 대목, 이 고용 지표에 대해서 어, 굉장히 관심이 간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테이퍼링, 예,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어, 굉장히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으로 예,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반도체 기업 몸값 경랑, 아, 지금 아, 글로벌 반도체 기업 시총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격차 더 커졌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 지금 지난번 대만 폭락하면서 이슈가 있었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굉장히 또 좋은 지금 흐름인데, 예, 일단은 휘청 한번 됐다라는 대목들. 네, 앞으로 지금 이제 미국이 이제 중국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대만을 끼고, 아, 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시총 일 년 새, 예, 두 배 가까이 껑충 올라갔다라는 대목. 어, 삼성전자도 육십 퍼센트 증가했지만, 예, 일 년 전 대비 한 열 배 정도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어느 정도냐? 어, 일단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 이건 당분간 지속이 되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어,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 굉장히 또 관심이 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티에스엠씨 시총이 육백오 조, 어, 지금 일 년 전 지금보다, 어, 지금 거의 두 배, 예, 불어난 것이다. 어, 그래서 굉장히 독보적으로 행진을 하고 있다. 아, 반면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예, 지금 쭉 보시면은, 예, 지금 티에스엠씨 매출에 비해서, 어, 지금 높았지만은 영업이익에서는, 예, 두 배 가까이, 어, 지금 티에스엠씨가 높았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시총에 대한 부분들 차이가 많이 났다라는 대목들. 파운드리 점유율도 티에스엠씨가 오십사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칠 퍼센트로, 어, 격차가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예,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사면론에 대한 부분들, 예, 그리고 이 반도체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또 끌어갈 것인지 초미의 관심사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아주 아주 지금 중요합니다. 앞으로 어떤 멀티플을 가지고 끌어갈지. 예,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주춤한데 팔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거에 대한 상승 동력 뭘로 만들어낼 것이냐, 아, 굉장히 또 중요하다. 그러면서 지금 글로벌 반도체 기업 시가총액 변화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티에스엠씨가 지금, 어, 오백사십, 백만 달러, 예, 삼만, 아, 백만 달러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굉장히 또 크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등, 예, 그리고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인텔, 브로드컴, 예, 이렇게 쭉 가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가 가장 높고, 어, 지금 이제 이게 오백오십 조가 넘어가니까, 아, 굉장하다라는 대목. 예. 어, 그리고 하이닉스가 지금 밑에 있네요. 예, 그래서 퀄컴, 마이크론 텔리지, 테크놀로지, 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예, 등등해서 쭉 가고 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반도체 기업 간의 경쟁이 격화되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어떠한 multiple로 끌어가는지 이게 주가 견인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지금 미국의 투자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예, 그래서 계속적으로 투자가 들어가고 매출은 높아질 것 같은데, 예, 지금 다른 multiple 뭘로 가져오느냐, 어, 이 파운드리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대만을 잡을까, 요 싸움이 치열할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 상황적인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질 것 같은데, multiple 측면에서, 예, 어떤 거를 어, 가지고 오느냐, 어, 요게 주가의 향방을 결정짓지 않을까, 아, 라는 대목들, 예, 참고해 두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확진 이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늘 이슈는 올림픽에서 확진되면 본인 탓이다. 선수 서약 요구한 아이오씨 논란. 예, 지금 이게 말이 된다라고 보시나요? 예, 지금은 이거 아예 자체 행사를 마시지 말아야지. 예, 지금 행사해놓고, 어, 당신이 왔으니까 걸려도 니 탓이다 라고 하면은 이거에 동의하고 메달대로 가려, 가려는 선수들이 어, 많이 있을지 싶습니다. 예, 많이 갈 것 같긴 하지만 이 위험성은 어마어마하다라는 대목들을, 예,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올림픽에 대한 이슈, 일본 의사노조도 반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다가 니 탓이다. 아, 그러니 어, 지금 병원비 니가 대라, 아, 라고 하면은 굉장히 황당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아, 발언이 나오고 굉장히 지금 의견이 분분한데, 예, 지금 중태나 사망에 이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게 <laughs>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건지, 예, 지금 원전 그 무단방류 이슈로 굉장히 또 질타를 받고 있는데, 야, 그야말로 일본이 지금 완전히, 예, 지금 멘탈이 무너졌지 않느냐, 이런 발언을 내면은 어, 아이오씨도 마찬가지죠. 예, 같이 이제 결국 짝짝꿍이 맞아서 추진하겠다라는 건데, 예, 뭐 이거 해봤자 관중 수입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이득을 가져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지금 어찌됐거나 어, 이 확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변이가 또 변이를 일으키는, 예, 또 이제 베트남 이슈 나왔죠. 또 이제 케냐, 그리고 지금 또 프랑스 이슈, 예, 등등해서 아주 큰데, 예, 지금 사실상 올림픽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일단은, 예, 백신과 치료제를 많이 구매를 해야 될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을, 예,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또 세계에서 제일 안전하다는, 예, 지금 나라 삼 주 만에 다시 초토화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동남아에 대해서 얻어야 될 교훈이 또 있죠. 그래서 지금 쭉 정리된 기사인데요. 예, 일단 싱가포르가 어, 뉴질랜드를 제치고, 예, 지금 회복성 일 위에 대한 부분들 어, 나왔으나 어, 지금 최근에, 예, 확진된 부분들, 예, 지금 두 달간 락다운 기간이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다보스 포럼도 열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예, 트래블 버블도 취소되었다, 아, 라는 대목. 예. 어, 싱가포르, 태국, 대만, 말레이시아, 아, 작년보다 더 심각해졌다. 그래서 지금 태국은 송크란 축제 이후 크게 늘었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확진자 수가 매일 하루에, 예, 천 명씩 발생을 한다. 우리보다 심각한 대목이죠. 예. 그 대만경 같은 경우도 지금 총통의 지지율도 오십 퍼센트 이하 떨어지고 수백만, 수백 명 단위로, 예, 어, 지금 확진이 나오고 있다. 말레이시아도 하루 칠천 명. 예. 그래서 지금 이 심각성이 굉장히 또 크구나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 렉키로나, 어, 지금 구매하려고 어, 여러 업체에서 타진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파키스탄이 팔렸고, 지금 이제 말레이시아도 이제 기우성 대표를 만나고, 예, 또 이제 유럽에 대한 부분들 사 개국, 예, 수출 협의에 대한 이슈, 예, 또 이제 중남미, 예, 브라질, 예, 또 이제 캐나다 등등에서 계속적으로 소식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모범국에서 락다운까지, 예, 단 삼 주 만에 이렇게 백팔십 도 바꿔졌다라는 대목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치료제에 대한 이슈는 굉장히 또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계속적으로, 어, 이거에 대한 부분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 예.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경증, 중증 관련해서, 어, 지금 지에스케이, 예, 도입 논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은 부각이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굳이 외국 거 쓸 이유가 있냐? 우리 거를 쓰자. 그리고 예방적 치료로 더 확대도 하자라는 부분들, 여기에 대해서도, 어, 또 목소리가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지금 이 시장적인 변화, 아, 그리고 이 바이오 헬스케어, 어, 셀트리온에 대한 존재감, 그리고 이제 약을 만들고 파는 이 수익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또 불이 붙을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